바람이 아주 그냥 굉장히 쌀랑하네.
통로를 완전히 막은 거예요.
네. <laughs> 아주 바람이 쌀랑해도 잠깐 산책 나왔습니다. 노을을 구경하러 나왔습니다. 당신이 좀 추워 보니까 빨리 걸어요. 빨리 걸읍시다. 예, 동네 한 바퀴 걸읍시다. 바람이 좀 차가워서 목에다가 조끼를 걸쳤더니 따뜻하고 좋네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해가 저기 지고 있어요. 해 넘어가고 어둠 덮이니 속도를 내. 구주여 나와 함께 계소서 내 친구 나를. 어이, 복숭아가 많이 폈어. 우와, 개복숭아지만은 이런 거는 저게 나오냐 했다. 저 산에 구름 좀 보세요. 산 위에 구름. 내 도움 되신 주여 계소서. 어이, 바람 차가워. 아유, 차가운 게 아니라 아주 춥네, 추워. 내일 미리 성조기 이 할아버지는 미리 딱 달아놨네. <laughs> 미리 완전히 성조기 큰 거 달아놨네. <laughs> 우리는 성조기하고 상관없이 내일이 쉬는 날이구나. 이번 월요일? 이번 월요일이 쉬는 날이지? 돌아온 월요일. 아이고, 쌀랑하다. 빨리 걸어서 빨리 들어가자. 빨리 걷는 게 운동 목표다. 갑시다, 갑시다. 해 넘어가는 게 아주 보기 좋으네요. 어디 그나마 이거 따뜻하니까 좋다. 네, 넘어가는 장면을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우리 꼬맹이랑. 아이고, 춥다. 보라색 장미꽃이 이쁘게 잘 피었네. 오, 저 산에 하얗네 아주. 증기가 앞에서 우와. 이거 이제 해가 집니다. 네, 산책 동네 한 바퀴 또 돕니다. 갑시다. 동네 한 바퀴 도십시다. 아이고 추워. 바람이 아주 쌩쌩. 어떻게 잘 견뎌요? 딴 데는 잠바를 입고 오시더니.
아이고, 다 추워. 예, 이 잠바를 내가 입고 안에 것을 벗어드려야겠네.